안녕하세요. 솔직하게 집을 말하다 The가온주택입니다. 오늘은 용인시 처인구 유림동에 위치한 단지형 신축빌라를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개 동에 총 사십일 세대로 이루어진 단지형의 분양 현장이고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 삼십이 평형, 쓰리룸 타입의 모델하우스로 꾸며져 있는 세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상주차장과 지하주차장까지 완벽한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 보안용 씨씨티비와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용인 아이씨와 인접해 서울, 인천, 수원, 분당, 성남 등 차량으로 한 시간 이내 진입이 가능한 전원생활형의 신축빌라, 지금 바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모델하우스로 들어가 보시죠. 전실입니다. 망입유리형 삼 단 슬라이딩 중문과 정면으로는 삼 단 신발장 시공이 되어 있는 전실 공간이고요. 크지는 않지만 사용에 불편함이 없는 적당한 넓이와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로 전체 조명, 점소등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거실 공간인데요. 우물형의 천정 시공과 간접 조명의 포인트, 그리고 화이트 컬러의 인테리어와 아트 월, 타일 시공으로 더욱 넓고 높은 느낌의 답답함이 없는 거실이고요. 바닥은 우드 컬러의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포근함이 느껴지는 공간입니다. 코맥스 월 패드와 보일러 컨트롤러, 그리고 개별 조명 스위치가 아트 월 자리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오픈형의 주방입니다. 길게 뻗어있는 디귿자 아일랜드형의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확보가 되어 있는 주방이고요.
그레이 컬러의 싱크대와 타일, 화이트 컬러의 인조 대리석 상판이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주방인데요. 싱크대를 마주보고 냉장고를 배치할 수 있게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요. 삼 구 가스레인지와 일체형 후드, 그리고 환기창까지 확보되어 있는 넉넉하고 실용적인 주방 공간입니다. 그리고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이 주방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 주부님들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구조의 공간이라 생각됩니다. 메인룸입니다. 붙박이장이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는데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음에도 퀸사이즈 침대와 화장대까지 배치해도 동선의 불편함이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부부 욕실까지 마련되어 있는 메인룸입니다. 길게 뻗어있는 두 번째 방인데요. 메인룸과 마주보고 있어서 서재로 사용하시거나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환기창이 시공되어 있어서 환기 걱정 없이 쾌적하게 사용 가능하고요. 해바라기 샤워기와 대리석 선반, 그리고 슬라이딩형 수납장 시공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채광 좋은 작은 방이고요. 슈퍼싱글 사이즈의 침대와 작은 책상 정도 배치할 수 있는 크기의 방이라 아이들 방으로 꾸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델하우스의 분양금액은 일억 칠천삼백만 원입니다. 담보대출로만 진행하게 되시면 실입주금은 이천삼백만 원입니다. 대출은 일 금융권부터 이 금융권, 신탁까지 준비되는 실입주금과 신용상태에 따라서 진행되는 금융권이 달라지고요. 금리는 최저 이 점 팔 퍼센트, 최대 사 퍼센트까지입니다. 입주금이 부족하셔서 고민 중이시라면 걱정하지 마시고 문의주세요. 담보대출 및 추가대출 관련해서 담당 팀장님들께서 자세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용인아이씨가 인접해 있어 서울, 성남, 인천, 수원 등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내에 진입이 가능하고 용인경전철 에버라인 보평역을 이용하시면 용인 재래시장, 동백, 기흥, 에버랜드까지 편리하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답답한 도심권에서 벗어나 한적하고 조용한 지역의 집을 찾고 계시거나 부담스러운 분양가로 내 집 마련을 고민 중이시라면 용인시 처인구 유림동의 단지형 신축빌라 현장 적극 추천합니다. 댓글이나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항상 신뢰있고 믿음가는 현장만 소개시켜드리는 The가온주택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